잠깐! 혹시 기초연금이 없어진다는 소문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아니면 매달 받던 연금이 갑자기 줄어들어서 당황스러우신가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35만 명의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단지 모른다는 이유로 한 푼도 못 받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작년에 탈락하셨던 분들 중에서도 올해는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정부가 최근 발표한 2026년 기준을 보면 기존보다 훨씬 완화된 조건들이 많아졌고 불합리했던 제도들도 대폭 개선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기초연금에 대한 잘못된 소문들을 바로잡고 실제로 무엇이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르신들이 놓치고 계신 혜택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정확한 방법과 함정을 피하는 노하우를 모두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다만 그동안 불합리하다고 지적받던 제도들이 어르신들에게 유리하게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큰 변화는 부부감액 제도가 단계적으로 폐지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부부가 모두 기초연금을 받으시면 각각 20%씩 깎여서 혼자 사시는 분은 34만 원을 받는데 부부는 각자 27만 원밖에 못 받으셨죠. 실제로 강원도에 사시는 김철수 할아버지, 이영희 할머니 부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철수 할아버지 여보, 우리 기초연금이 왜 이렇게 적게 나와? 옆집 홀아버지는 34만 원 받는다던데. 이영희 할머니 그러게 말이야. 둘이 살면 돈이 더 많이 들어가는데 오히려 적게 주다니. 김철수 할아버지 서류상 이혼이라도 해야 하나 싶어. 이런 억울한 상황이 드디어 해결됩니다. 2027년에는 감액률이 20%에서 10%로 줄어들고 2030년에는 감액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즉 2030년부터는 부부가 각각 34만 원씩 총 68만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지금보다 한 달에 14만 원 더 받는 셈입니다. 두 번째로 사라진 불합리한 기준은 자동차 배기량입니다. 예전에는 배기량이 3000cc가 넘으면 소득이 아무리 적어도 무조건 탈락이었습니다. 하지만 10년, 20년 전 차량이 지금도 고급차일까요? 반대로 요즘 전기차는 5천만 원이 넘는데도 배기량이 없다는 이유로 연금을 받는 이상한 상황도 벌어졌었죠.
2024년부터는 이 배기량 기준이 완전히 폐지되고 현재 중고차 시세 4천만 원 이하면 문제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2026년 소득 기준이 크게 완화된 점입니다. 혼자 사시는 분은 월 228만 원, 부부는 월 364만 8천 원까지 허용됩니다. 작년보다 단독 15만 원, 부부 24만 원이 더 늘어난 것이죠. 또한 일하시는 어르신들에게 특히 유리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근로소득에서 기본 112만 원을 먼저 빼주고 남은 금액의 30%를 추가로 공제해줍니다. 월급이 200만 원이어도 실제 소득으로는 약 60만 원만 잡히는 셈이죠. 그런데 기준이 완화되고 금액도 올랐는데 여전히 탈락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이유는 대부분 본인도 몰랐던 숨은 함정 때문입니다. 첫 번째 함정은 회원권 문제입니다. 2030년 전에 콘도나 골프 회원권을 1,000만 원에 사셨다면 지금은 폐업해서 종이 쪼가리가 되었어도 정부는 여전히 당시 금액을 재산으로 계산합니다. 두 번째는 자녀 용돈입니다. 자녀가 드리는 현금 50만 원은 소득으로 100% 반영되지만 전기요금이나 병원비를 대신 내주면 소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잠깐 더 좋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함정은 공무원군 인사학연금 수급자 관련 규정입니다. 본인이나 배우자가 이런 연금 수급권자였다면 소득이 거의 없어도 기초연금은 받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아 다 써버린 경우라도 예외가 없습니다. 네 번째는 차량 시세입니다. 배기량 기준은 사라졌지만 현재 중고차 시세가 4천만 원을 넘으면 탈락입니다. 하지만 시세는 계속 변하니까 6개월, 1년 뒤에는 기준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서 정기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숨겨진 금융재산입니다. 자녀들에게 부담 주기 싫어 조용히 만들어둔 통장이 있으시다면 정부는 전국 모든 금융기관을 다 조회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재산을 갑자기 처분하는 경우입니다. 재산을 줄이려고 급하게 땅이나 예금을 매각하면 오히려 자산 축소 의도로 봐서 34년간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초연금 나이가 70세로 올라간다는 무서운 소문 말입니다. 결론부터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확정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초연금을 70세부터 지급하겠다는 정부 발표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평균 수명 증가에 따라 기준 연령을 재검토해야 한다고 제안한 것이 언론을 통해 과장되면서 소문이 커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학계 제안일 뿐 정부가 확정 결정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아셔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 설령 미래의 기준이 바뀐다 해도 이미 기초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은 계속 받습니다. 연금제도는 기존 수급자에게 소급 적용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작년에 탈락하셨더라도 올해는 반드시 다시 신청하세요. 기준이 크게 완화되어서 작년 탈락자 중 상당수가 올해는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자동차 배기량 때문에 과거에 포기하셨다면 즉시 다시 신청하세요. 배기량 기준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세 번째, 자녀 용돈 구조를 조정하세요. 현금 대신 전기요금, 관리비, 병원비를 대신 내주는 방식으로 바꾸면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신청 시점을 놓치지 마세요. 만 65세 생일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두 가능하며 거동이 어려우시면 1355로 전화해서 찾아가는 서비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과거에 안 된다고 들으셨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실제로 나는 안 될 것 같다며 신청도 안 해보시는 분들 중에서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김영수 할아버지는 10년 된 3500cc 차량 때문에 신청도 안 해보셨는데 배기량 기준 폐지 후 신청해보니 매달 32만 원을 받게 되셨습니다. 김영수 할아버지, 아이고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몇 년을 그냥 포기하고 살았네. 담당 공무원 어르신, 차량 배기량은 이제 상관없어요. 현재 중고차 시세만 보거든요. 김영수 할아버지, 그러면 우리 차는 이제 1천만 원도 안 될 텐데. 담당 공무원, 네, 그래서 충분히 기준 안에 드세요. 이처럼 정보 하나로 매달 30만 원 넘는 금액을 놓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권리입니다. 누구의 호의가 아니라 받을 자격이 되면 당연히 받아야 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35만 명이 몰라서 못 받고 있다는 것은 정말 억울한 일이죠. 지금 기준은 계속 완화되고 있고 불합리한 규정들도 폐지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탈락했더라도 지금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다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2026년 기준은 혼자 사시는 분 228만 원, 부부 364만 8천 원으로 크게 높아졌고 자동차 배기량 기준은 완전히 사라졌으며 자녀 용돈 방식만 조정해도 수급 가능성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신청 시점은 만 65세 생일 한 달 전부터이고 주민센터에서 반드시 상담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정보만으로 단정하지 마시고 실제 계산을 해보면 될 줄 몰랐는데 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기초연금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70세 상향도 확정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은 어르신들에게 더 유리한 방향으로 계속 개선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는 만큼 받는다는 것입니다. 알고 신청하는 사람은 혜택을 받지만 모르고 있으면 아무리 자격이 있어도 계속 놓치게 됩니다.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정보 하나로 매달 30만 원 넘는 금액을 챙길 수 있는데 이걸 모르고 지나가는 건 너무 큰 손해니까요. 혹시 개별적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8월부터 새로 시작되는 60세 이상 복지 혜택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이걸 놓치면 최대 1,000만 원까지 손해볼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정보알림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지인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어르신들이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